약간 그 좀 성급한 얘기긴 한데 우리 저 코리안 시리즈 때 삼 차전에 그 진땀승하고 사 차전이 좀 싱겁게 흘러갔잖아요. 약간 그 냄새가 좀 나네. 칠 이닝 먹어주면 정말 좋은데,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예요.
아, 일 회가 요즘 참 힘들다.
투투에서 갖다 대면서 좌중간에 떨어집니다.
일 회를 뭐 삼자범퇴로 끝내는 경기가 없네. 자, 초구는 스트라이크, 슬라이더. 이번엔 좀 빼야 돼요. 아이, 들어갔고 다시 삼 루 쪽.
삼진 잡아놓고 어디로 홈으로 홈에서
오케이! 기적의 무실점 치리노스!
몸
그냥 쉬워 보이지가 않아요. 계속 얘기를 하는 게 이게 엄살 떠는 게 아니라 어, 올 시즌 우리가 옆구리한테 그렇게 강하지도 않고 이런 역배에 좀 약해가지고
도착했습니다.
한화 선수들이 좀 지쳐 보인다기보다도 뭐랄까 이 압박감 때문인지 집중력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 조금 있달까. 어.
체인지업으로 맞춰 잡는 공에 너무 맛을 들인 것 같더라고요.
빠른 볼. 어, 빠른 볼 어쨌든 여전히 백사십 후반이 쉽게 쉽게 나와요. 직구보다 많이 던지는데. 어, 이번엔 직구 같다. 아이고, 커브였네.
카운트에서 한 경기 아,
몸에 맞아보려고 했는데 어, 백오십까지 나와. 음, 커트 좋다 좋다. 온다 체인지업. 아, 다, 야, 커트 잘했네.
긁어내듯이 때려봤는데
야, 근데 저 백오십을 던지다가 봐봐, 얘도 원래 백오십이 이렇게 나오진 않았던 것 같은데. 근데 백오십 정도가 나와버리면 이 체인지업 위력이 확 올라가요. 어, 좋아, 괴롭혀 괴롭혀.
유인구를 좀 섞어줄 필요가
좋아. 어, 민재 잘한다.
바깥쪽으로 높게 하나 빠졌습니다.
투투.
끌려당하는 그런 타격을 하고 있습니다.
와.
두 번째 공도 파울.
<laughs> 너무 잘해준다. 리드오프가 이 정도면 너무 잘하는 거지. 공 열 개를 뺐고요. 십일 구째. 볼넷 줘, 볼넷 줘. 근데 여기서부터는 신민재도 머리에 볼넷이 있으면
풀카운트.
어, 조금 까다로워질 수도 있어.
어느
야, 진짜 극찬 나오고 있겠네 이거. 민재. 체인지업, 커브, 빠른 볼, 뭐 커터 지금 다 던지는데 다 커트하고 있어요. 음, 이러고 출루까지 해주면 이백 점이지, 이백 점. 아, 찍혔어. 근데 아니야 민재야, 볼 아니야.
뛰지 않았다면
볼 아니야 민재야. 어, 신민재 치고 나서 아 볼인데 하잖아. 이거 찍혔어요. 십삼 구째.
삼 구
<laughs>
또 파울.
아니 근데 이게 왜 맛이 가냐면 첫 타자잖아. 첫 타자. 볼넷 안 줄, 볼넷은 주기 싫지. 여기까지 왔는데.
이번 공 십사.
치네요. 미친 신민재. 십사 구 빼고 안타까지.
야, 이건 진짜 대박이다.
시옷 홈프라이 장군 별풍선 네 개.
신민재도 조금 너무 하지 말고. 어.
이번 타자 문성주 상대로 초구에 뜁니다.
세이프! 아웃.
일 루에
아, 세이프다. 와, 도루까지. 이거 어떡하나, 신민재. 아, 삼진은 당하면 안 되지. 또 체인지업. 아, 이거! 복귀 신고 완료!
에스제이아이에이치엠 장군 별풍선 여덟 개. 나이스.
한복판 체인지업이야. 와,
평생 엘지장군 별풍선 스물세 개 돌아왔다 빙.
홈런을 쳐야 진짜 돌아온 거죠. 오스틴이 돌아왔습니다.
프리라이. 시옷 홈프라이 장
이런 타자를 두고 어떻게 후반기 이렇게 야구를 잘한 거야.
라라라라라 장군 별풍선 스물세 개.
이런 타자 없이. 난 그게 너무 신기하다. 뚱끼리
반면에 엘지는
볼넷 골라나가면서 공격 계속 이어가야지. 사이드 나오면 좀 기대가 됩니다.
주자 뜁니다.
앉아 쐈지만 김현수, 야, 매, 야, 야, 김현수래. 그래, 오늘은 류현진이 없잖아. 활발한 도루 좋아요. 풀카운트.
그렇게 비율이 높진 않아요.
높은 공 찍어서 오지환이 칩니다. 어제 뺏긴 결승타를 화풀이하듯 구백 타점을 달성하는 오지환. 길었던 아홉 소 팔백구십구 타점 이 한 방으로 환상적으로.
시옷 홈프라이 장군 별풍선 열.
이렇게 보니까 진짜 이 박해민, 신민재로 이어지는 요 라인 진짜 거의 뭐 그냥 진상들이네, 상대 입장에서.
필요해요.
잘 때렸고 성심당 출입 금지.
시옷 홈프라이 장군 별풍선 열일곱.
아, 잘한다 박해민.
볼로 스트라이크 갑니다. 초구부터 갑니다. 바, 배트 뺐고
아웃. 아, 이건 죽었는데? 아니야? 와, 죽, 살았어 이거? 그렇죠. 사십 도로 성공 박해민. 칠 거면 우측으로. 그렇죠. 다시 볼넷. 아, 잘한다 리드오프. 신민재가 엄상백한테 뽑은 공이 두 타석에 열아홉 개. 엄상백하고 문성주하고 안 맞구나. 그냥 엄상백이 던지는 공 자체 타이밍도 전혀 안 맞고. 예, 지금 변화구였지 않아? 변화구인데 저렇게 늦어. 그래서 번트를 더더욱 했어야 되는데. 음, 투투. 좀 맞춰봐, 어떻게. 맞췄고 강한 타구 우중간! 영레발 통했다! 다 들어왔다, 이거. 이걸 갈라주네. 이걸 갈라줘.
형 김민재 님 별풍선 여덟 개 못한 거 미안해 성주야.
문거포! 문뜬공! 어, 여긴 교체를 해야겠죠? 한화 입장에서. 우경아, 방망이에 맞추기만 해. 맞췄고, 고급!
변화구 때렸는데 전진돼 있던 내안대
아씨, 저거 베이스에 톡 맞아버리지, 진짜. 아, 투 앤 원이네요. 자, 왜 안 잡았냐? 왜 안 잡어?
치면서 오른쪽에 안타.
문보경을 쉽게 잡을 수 있는 기회였잖아.
스타 시즌
우린 분명히 기회를 줬잖아. 사 번 타자 문보경의 적시타! 육 대 영입니다. 황영묵이랑 심우준을 둘 다 뺐네요. 좌중간!
센터 쪽
자, 쓰리!
김건모입니다.
와, 비거리 늘어난 거 봐, 민재.
까지 신민재 삼 루 삼 루까지 미끄러
그냥 지명타자 박으니까 그 퍼포먼스가 나온다. 지친 신민재 수비 쉬게 해주니까 이거는 키 넘어간 순간 삼 루타 확정이지.
옥정트윈스 장군 별풍선 네 개.
생각이 있겠지, 문성주가. 그렇지, 그렇지. 됐어. 이지.
왼쪽에 떴습니다. 좌익수
들어올 수 있어!
잡고 삼 루자 태그업합니다. 공은 오다 중간 터치 또 갑니다.
신민재니까 이건 무조건 들어오지. 아, 문성주가 타점 만들어줘서 고맙다고. 아, 됐다. 한 점 준 거 바로 찾아온 이런 야구가 진짜 숨막히지, 상대 입장에서.
높은 바운드 볼티모어
땅볼. 아, 멀다.
뒤로 흘렸는데 가랑이 사이로 빠져나갑니다.
에이, 던지지 마라. 야, 이걸 빼면, 야, 씨, 이걸 알을 거 아니야?
이진영의 내안타.
투투. 더블 해봐, 더블. 더블, 더블. 스윙 삼진.
삼진.
그래도 오늘 탈삼진이 되게 적절할 때 나오긴 한다, 다. 김영우요? 아이, 뭘 김영우까지 태워. 아이, 명근이나, 명근이도 확인을 좀 해야 되는데.
투심이
더블!
비슷해가지고 일루 베이스 커버가 늦으니까
아이씨. 아니에요. 지금은 치리노스가 잘했어요. 던질라고 봤는데 베이스에 야수가 없잖아. 땅볼.
쪽에서 갖다 대는 타구 틴 잡아서 뱅뱅 타이밍.
일루수가 튀어나갔는데요. 어, 야, 아우, 와, 다행이다. 판독을 하나요? 치리노스의 발이 잡아서 빨랐죠. 치리노스, 치릴로스 퀄스플. 중요한 일, 이 맞대결에서 제 몫을 다 해줬습니다. 자, 박명근 오랜만에 올라왔습니다. 좀 회복을 했을까요? 어, 다른 투수 한 명 안 쓰게 하면은 오늘 역할을 다 한 거예요. 박명근도 확인하고 위닝도 하고 불펜도 아끼고. 근데 김태연 왜 안 쓰는 거야? 한화는 후반기에 김태연이 엄청, 팔월달 김태연이 진짜 잘 치는데. 우리야 감사하지. 오늘 하주석 안 써준 것도 감사하고.
볼 투 스트라이크.
아이, 터널 열렸네.
던졌는데 삼 루 수역 뚫었습니다.
이게 이루 주냐?
강한 타구를 만들어낸 이진영 선수입니다. 이 루 갑니다. 이 루에
거기에서도 아마 적응이 않을.
바운드! 아, 좋아 좋아.
밀었고 이 타구 원바운드 시켰습니다.
오케이. 어려운 까다로운 바운드 처리 잘했습니다, 천성호. 근데 명근이도 오늘 어이없는 공은 없어. 음, 내려가기 전엔 진짜 공 다 버렸거든, 박명근도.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투수 쪽으로 빠졌고 그래서 이렇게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성호야! 잡아내면서 엘지 트윈스 위닝 시리즈! 팔 연속 위닝 시리즈! 한화와 세 게임차 와이오투 일 위야! 아, 이왕 여기까지 왔으면 sweep 노려야지. 그래서 내일은 이겨도 포차는 없고요. 월요일에 유튜브에서 포차하는 걸로 아까 전달을 드렸습니다.